네, 안녕하세요. 영업사원 H입니다. 이전 영상에 올렸던 캐나다 의류 매장 영업 관련된 에피소드들과 함께 이번에는 캐나다 방문 판매 영업 이거에 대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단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정량, 일정 수준 이상의 영어 회화 실력이 필요합니다. 캐나다 의류 매장 영업은요, 고객들이 우리한테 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고객들한테 준비를 해서 물건을 사러 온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해 주면 됩니다. 호객행위를 하더라도 이미 고객이 우리 옷에 관심이 있는 상태, 한번 볼까? 라는 상태에서 찾아오는 거예요. 하지만 방문 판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혀 다르죠. 우리가 전혀 모르는 고객들이죠. 잠재 고객들의 집에 일일이 찾아가서 띵동 누르면서 Hello, we're from Telus 하면서 이런 식으로 영업을 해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자, 첫 번째, 고객이 관심이 없을 수 있어요. 오히려 경계를 하는 고객들도 많겠죠. 의심하고. 두 번째, 이게 가장 큽니다. 이 벽을 어떻게 해서 허무느냐. 두 번째는 자, 의류 매장은 택이 이미 가격이 다 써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흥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통신이 원래 시스템이 뭐 이렇게 프로그램이 짜져 있어서 이게 지금 한 달에 200달러를 내면 되는데, 너가 만약에 여기 플러스 TV 프로그램까지 하게 된다면 이거는 원래 250달러인데 우리가 여기를 할인을 해줄게. 그래서 이거를 50, 뭐 150달러 해줄게. 자, 이거 뭉탱이로 묶으면 또 할인을 내가 해줄 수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알았어. 내가 진짜 안 해주려고 했는데 야, 안 되겠다. 나 이거 원래 나 지금 내가 이번 달에 실적이 좋아서 나한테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옵션이 하나 더 있거든. 그래, 여기에 내가 우리 인터넷 그 스마트 뭐시기까지 함께 하면은 이게 원래 100달러거든. 근데 내가 오케이, 이거 50달러로 깎아줘서 더 쳐줘서 결국에는 더 비싸게 팔아먹는 이런 로직이라고 하기보다는 상술이죠. 현란한 그 혀 놀림이 필요합니다. 현란한 말빨. 그렇기 때문에 영어 회화 실력이 아예 없으면 이게 불가능하겠죠. 물론 엄청 유창하거나 그럴 필요 없어요. 하지만 술술술술 자연스럽게 나올 정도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 처음부터 술술술 어떻게 나오나요? 일단 어느 정도 될 만큼 한 다음에 봐가면서 남들 하는 거 보면서 늘려나가는 거겠죠. 혼자 집에 가서 연습도 한번 해보고. 이거는 한국어로 우리한테 이렇게 팔라고 해도 힘든 거 아닙니까? 정말 힘들어요, 방문 판매는. 근데 하다못해 자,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이민자들의 나라지만 일단 우리는 거기서 가면 아시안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피라미드에서 아주 최하층 수드라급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아시안 남자였습니다. 자, 관심이 없는 사람들 많아요. 호의를 베푸지 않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신감도 키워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속 좀 더 남들보다 노력을 많이 해야 실적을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상당히 도전적이고 이러한 점에 있어서 이 캐나다 방문 판매 영업은 난이도는 극강입니다. 솔직히 이거 할래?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당시에는 제가 이제 커미션 제도라서 일단 내가 못 팔면 돈 진짜 못 벌어요. 많이 벌면 뭐 500만 원 버는 경우도 있고 월에 뭐 다양합니다. 정말 못 벌면 빵원이죠. 근데 너 이거 할래? 이거 좀 잘하면 너 1,000만 원 줄게. 랑 저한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면서 지금 봉급에 물론 월천이 제가 안 되죠. 절대 안 됩니다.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20년 지나도 월천은 안 될 것 같은데. 여하튼 자, 이렇게 돼도 저는 이 일을 택할 겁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 왜냐면 방문 판매는 그만큼 너무나 챌린지하고 힘든 일입니다. 자, 근데 왜 이런 거를 추천하시나요? 자, 시간이 만약에 일정 시간 그래요. 한 4달, 3달 이거에만 한번 도전할 시간이 있고 현지에서 그 다음에 돈 같은 경우는 걱정 안 해도 된다. 부모님이 좀 더 지원해 주실 수 있다. 아니면 내가 예전에 모아놓은 돈이 있어서 만약에 이때 돈 많이 못 벌어도 내가 캐나다 현지에서 살만한 돈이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하면 정말 저는 권장하고 싶습니다. 성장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회화 실력은 물론이고 인생을 경험할 수 있어요. 저는 와, 커미션이라서 돈을 한 푼도 못 벌고 한 2주차 정도가 됐을 때 집에 돌아오는 길에 이 밴쿠버 다운타운에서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버스 타면 보통 이제 제가 살던 곳에서 한 50분이 걸렸습니다. 이 당시에는 다운타운에서 다시 도시 외곽으로 이사를 와서요. 와, 여기 버스 정류장에 비둘기 한 마리가 다리를 막 절고 있었어요. 밥도 잘 못 먹겠죠. 날지도 못하는 것 같고. 이 비둘기를 제가 보면서 저도 너도 먹고 살기가 힘들구나, 에휴 라고 혼잣말 하면서 결국 빵 부스러기를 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B2B 영업과 B2C 영업은 분명히 그 성격상 많이 다르죠. 하지만 어찌됐든 이건 이제 B2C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러한 난이도를 겪으면 저는 B2B 영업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전공적인 지식 사실 영업에 있어서 그렇게 필요하지 않거든요. 결국에는 내 기질, 영업사원으로서 내가 어떻게 버틸 수 있느냐, 그게 좀 더 중요한 건데 회사도 그걸 많이 보려고 하고요. 이 정도의 난이도를 때려서 했다. 자, 실패해도 이거는 저 실패했을 때 자소서를 엄청 많이 썼습니다. 면접 때도 이 이야기가 중심이에요. 성공? 성공하면 이건 더 좋은 결과이자 뭔가 성공거리, 말털 그럴 거리들을 많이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방문 판매를 추천 꼭 드리고요. 방문 판매 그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라고 하면 만약에 캐나다 현지에 가신 분들이라면 이제 그 일을 구하는 잡 사이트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 인사이트들이 정말 많아서 워낙 다양한데 거기에 저 같은 경우는 The Acquisition Group이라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뭐 인수 합병인가 뭐 이런 그룹인가 해서 면접도 엄청 빡세게 보길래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통신 제품들, 통신 그런 서비스들 파는 폰 통신 팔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회사들이 은근히 많아요. 찾아보시면은 뭐 Telus라고 했는데 아, 대기업이 왜 그런 데다가 나와서 사람을 뽑겠어요? 근데 알고 보면 뭐 sales associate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구인 광고를 많이 때립니다. 그럼 가서 면접 보고 붙으면 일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하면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20살짜리 독일 친구였어요. 이름은 이제 기억이 안 나네요. 키도 좀 더 저보다 크고 제가 한 170, 요즘엔 좀 컸어요. 1cm가 컸더라고요. 179인데 이 친구는 제가 보기에 한 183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풍채도 좋고, 야, 진짜 그 고객이 문 닫는 순간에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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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okay, alright, so quick question" 하면서 한 번 더 물어봐요. 그러면서 너 지금 쓰고 있는 거 어떠냐? 너 정말 만족하냐? 그거 얼마야? 내가 한번 보자. 통신비 얼마 나오는지 직접 그것만 한번 보고 내가 집에 갈게. 이런 식으로 계속 잡더라고요. 자, 이 친구는 원대한 꿈이 있었습니다. 이걸로 돈을 엄청 땡겨서 나중에는 이 다단계예요. 여기서 만약에 잘 되면 이제 그 자기가 하나의 지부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또 이제 직원들을 엄청 모으는 거예요. 자기는 나중에 이제 부수입이 계속 생겨나는 거죠. 얘네들로부터 몇 퍼센트 주고 몇 퍼센트 받고 뭐 이렇게 해서 성공했다 하겠다는 그런 플랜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플랜이 사실 <laughs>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특히나 지금 같은 코로나 언택트 시대에 이미 그 친구는 제가 보기에 망해서 독일로 돌아갔을 수도 있고 뭐 그렇지만 방문 판매든 제가 말하다 보니까 이제 요즘엔 언택트 시대라서 이게 힘들겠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영상을 찍었으니까. 근데 방문 판매가 일단 코로나가 나아지고 나면은 또 다시 생길 거란 말이죠. 방문 판매라고 해서 무조건 폰팔이뿐만 아니라 직접 찾아가서 하는 영업들, 직접 뭐 예를 들어서 통신사에서 일을 한다, 어디 대리점에서 일을 한다 하더라도 그런 쿠폰 같은 거 있죠. 할인권 이런 거 유학원이든 어디 식당이든 사람 많은데 뭐 은행이든 가가지고 제휴관계 맺습니다. 제휴관계 맺어서 이거 좀 팔아줘, 우리 하면은 너네도 수익 마진 줄게 하면서 쇼부를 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일들을 좀 더 챌린지한 일들을 처음에 의류 매장이나 뭐 식당이나 이런 데서 일을 하면서 감을 키웠다 하면은 이런 일들 귀국하시기 전에 한번 경험하면 충분히 더 좋은 뭔가 썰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추천드립니다. 네, 질문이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밑에다가 잘 상세하게 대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